오늘이랑 내일 눈이 온다는 일기예보가.
와, 눈 이렇게 많이, 내가 이 눈을 맞고 있어? 그니까. 오, 잘한다.
아, 음, 얘들아. 내가 진짜 이렇게 오글거리는 말 하는 사람 아닌데 너네 너무 보고 싶었어. 진짜 오랜만이지. 반말 get ready with me. 일단 나는 기초를 대충 다 마친 상태고 마지막으로 크림 하나를 바를 건데 스킨앤랩 베리어덤 릴리프 밤. 배리어, 그 피부 장벽 케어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바르고 있거든? 지금 세럼 같은 거 꽉꽉 채워놓은 얼굴에 이렇게 크림만 살짝. 근데 얘들아, 오늘 지금 눈 온단 말이야. 눈 오는 날 나가는 메이크업을 좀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켠 건데 눈 오는 것도 어쨌건 비잖아? 비가 얼으니까 눈이 된 거잖아? 흐렸다가 막 해가 나왔다가 난리야 지금. 그래서 오늘 화면이 약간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부탁할게. 근데 기분이 되게 좋다. 이거 오랜만에 찍으니까. 나 진짜 오랜만에 왔지. 아, 내 근황 토크를 좀 해야겠어. 얘들아, 나 렌즈 삽입술 받았거든. 루나 이 corrector 일 호 민트 그린. 이런 초록기 낭낭한 그런 걸로 corrector 진짜 오랜만에 써보는데 약간 이런 붉은기 많은 것도 약간 correcting 살짝 해주고 하니까 좋더라고. 이렇게 발랐어. 커튼을 쳐버릴까? 너네가 가지. 그리고 이 보라색 컬러로, 아니 여기 입 주변이 되게 칙칙하더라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그리고 요즘 짱 잘 쓰는 헤라 스킨 레디언트 글로우 쿠션. 근데 나 지금 쿠션 바르기가 무서워. 왜인 줄 알아? 나 요즘 레티놀 크림 알지 너네? 그거 썼다가 피부가 완전 각질 대박 난리 나면서 뒤집어졌거든? 그 이후로 처음 바르는 쿠션인데 각질이 회복이 됐을지. 헉, 근데 많이 괜찮아졌는데? 나 진짜 난리 났었거든 피부. 오! 이마도 완전 괜찮아졌어. 이 거울 귀엽지? 다이소에서 산 거야. 아, 아무튼 내가 렌즈 삽입술을 받았거든? 아무튼 시력 교정 수술 그런 건데 렌즈 삽입술을 하기 전에 이 주 동안 렌즈를 끼면 안 되고 렌즈 삽입술을 하고 한 달 동안 눈화장을 하면 안 돼. 이거 너무 가혹하잖아? 근데 그 설명서를 잘 보니까 눈화장을 무조건 한 달 뒤에 해라 이게 아니고 섀도우는 이 주차부터, 아이라인은 삼 주차부터, 마스카라는 사 주차부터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걸 막 찾아봤어. 왜 화장을 하면 안 되는지. 근데 이게 눈화장을 하고 나중에 지워야 되잖아? 근데 이게 렌즈 삽입술이 눈을 절대 비비면 안 되거든? 지울 때 이렇게 비벼지니까 지우기 약간 어려운 순으로 점점 나중에 하라 이거였던 거야. 그래서 그러면 만약에 난 지금 이 주차인데 섀도우는 발라도 되지? 근데 비비면서 지우지 않을 만한 화장은 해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확 든 거야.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볼 거야.
이 주차밖에 안 됐지만 할 수 있을 것 같아. 완전 할 거야. 나 화장 없이 못 살아. 요즘 화장을 안 하니까 인생이 재미가 없어. 화장을 해야겠어. 아 근데 그 레티놀 크림 얘들아 진짜 조심해야 돼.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근데 이게 이렇게 회복이 되긴 하는구나. 그 레티놀 부작용이 그 각질이 이렇게 다 벗겨지는 건데 내가 그 각질을 잠재우려고 진짜 피부를 절대 건들지 않고 진짜 보습, 완전 진정 이런 크림만 완전 발랐거든? 그래서 완전 진정은 됐는데 피지가 <laughs> 피지가 너무 모공마다 있네. 내가 패드도 안 썼어 일부러. 그다음에 하킷 홀리몰리 레이어 팔레트 육 호 플럼 다이브. 약간 이런 색감 느낌의 팔레트거든? 플럼 느낌? 오늘은 섀도우를 많이 안 할 거기 때문에 애초에 베이스부터 살짝 컬러가 있는 컬러를 사용해서. 아무튼 그래서 내가 겟레디 위드 미를 찍고 싶어도 그 환경이 안 따라줬다는. 어 너무 진해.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환경이 안 따라줬다는 사실. 근데 사실 그건 좀 핑계였고 내가 사실 살짝 인생 침체기가 찾아왔었어. 그래서 내가 너무 이거를 오랜만에 찍는 거야. 너무 미안한 거야 너네한테 계속. 근데 오늘은 너무 기분이 좋고 그래서 한번 찍어보고 있는 거야. 여기서 요런 브라운 컬러 사용해서 그냥 음영을 살짝만. 너네는 이번에 눈 많이 봤니? 내가 사는 데는 눈이 진짜 잘 안 오거든? 진짜 별로 안 와 거의. 그래가지고 눈이 너무 보고 싶고 눈을 너무 맞고 싶고 눈사람 만들고 싶고. 근데 오늘, 오늘이랑 내일 눈이 온다는 일기예보가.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딱 일어났거든? 아침에 일어난 건 아니지. 한 열한 시쯤에 일어났는데 이미 오전에 눈이 왔대. 그리고 지금은 안 오는 거야. 아무튼 그래도 저녁엔 또 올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내일도 온다니까 눈 오는 날 나가서 놀기 좋은 그런, 몰라, 그냥 기분 좋은 메이크업. 눈썹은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구 호 토프 브라운. 나 이 페리페라 브로우 있잖아. 이거 되게 좋은데 옛날에 컬러가 진짜 아쉬웠거든? 컬러가 딱 뭔가 너무 브라운, 너무 그레이 이런 컬러만 있는 것 같아서. 근데 이번에 나온, 이번도 아니지, 몇 달 됐지만 이 토프 브라운이라는 컬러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약간 흑발인데 눈썹 진하게 그리기 싫은 사람? 완전 이거 써야 돼. 컬러가 너무 예뻐. 그치? 엄청 자연스러운 컬러지 않아? 아주 마음에 든다고. 나 요즘 셀프 젤 네일 하려고 하잖아. 이거는 대충 하긴 한 건데 나는 그런 거 한번 시작하면은 너무 빠져가지고 진짜 돈 너무 많이 쓰고 완전 빠져가지고 막 그럴까봐 시작을 안 했던 거였거든? 근데 너무 그냥 하고 싶은 거야. 셀프 젤 네일 왠지 하면 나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서 유튜브로 셀프 젤 네일 처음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봤는데 그냥 다이소로 시작할 수 있더라? 그래가지고 그 인터넷으로 사려면 되게 비싼데 다이소로 해가지고 한 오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막 컬러랑 되게 여러 가지 사가지고 해봤다? 너무 성공적으로 됐어. 약간 그래도 잘하는 사람들이 보면 <laughs> 저게 뭐야 싶을 수도 있는데 난 내가 처음 한 거 치곤 되게 잘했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그거 지우는 게 일이더라. 그래서 어저께 처음 했던 걸 지우고 다시 발랐는데 어저께 한 거 그거 벗기다가 진짜 손톱 다 벗겨질 뻔했어.
셀프 쏙오프가 참 힘들다고 하더라고. 컬러그램 음영 창조 라이너 삼 호 칠십 퍼센트 음영. 나 이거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약간 얘가 일반 음영 라이너랑은 다르게 살짝 붓펜 느낌이 아니고 착색 틴트 같은 느낌. 그 옛날에 나왔던 아이브로우 틴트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그래서 얘가 막 두두두 벗겨지는 그런 애가 아니야. 난 그래서 얘가 오히려 활용도가 너무 좋아. 왜냐면은 이렇게 음영 라이너는 살짝 연하니까 약간 여러 번 덧칠을 하게 된단 말이지. 근데 그냥 붓펜 라이너 같은 음영 라이너는 덧칠하다가 그냥 진짜 일반 붓펜처럼 막 뜯어지고 벗겨지고. 근데 얘는 착색이니까 그렇지가 않아서 좋더라고. 아무튼 얘로 이 라인을 그냥 얘로 그려줄 거야. 나 너무 멀리 있었니? 이거 아이라인 그리기 힘들어하는 친구한테 이거 추천해줬더니 엄청 좋아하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이거는 지울 때 막 엄청 비벼야 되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착색 느낌의 음영 라이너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하고 눈꼬리는 자연스럽게. 오잉. 눈이 올려나? 좀 흐려졌는데 다음에 뷰러로 최대한 눈을 누르지 않게. 완전 지금 눈이 지렛대가 아니고 내 볼이 지렛대야. 하지만 최대한 바짝. 너무 바짝 집어버렸다. 속눈썹에 들어가네. 어, 약간 쌍꺼풀 예뻐 보이는데? 바짝바짝. 이게 완전 오늘은 뿌리를 꺾어줘. 오, 역시. 어머, 나 뷰러를 진짜 오랜만에 찍, 집었는데 왜 이렇게 잘 올라가니? 역시 겨울이 짱이야. 여름엔 아무리 해도 이렇게 안 되는데. 뷰러를 바짝 집어놓고 오늘은 마스카라를 못 하는데 너무 화장이 하고 싶잖아. 톡톡카라 십일 밀리미터. 여기다가 듀오풀 블랙풀을 짜서 얍. 한 가닥 떼서 이 반대로 뒤집어서 풀을 묻혀주고. 생각보다 많이 묻혀야 돼. 많이라기보다는 넓은 영역에 꽤 묻혀주고 이렇게 붙여주는 거지. 내가 왜 이거를 선택했냐면 이거는 뗄 때 그냥 톡 떼면 되잖아. 그래서 눈에 무리가 전혀 없잖아. 왠지 괜찮을 것 같은 거야. 괜찮지 않아? 나 천재 같지? 역시 화장 집착녀는 어떻게 해서든 화장을 해. 사실 하면 안 되는 건데 너네 절대 따라하면 안 돼. 나는 근데 너무 화장 집착녀라서 그러는 거야. 내가 옛날에 이 속눈썹 붙이기 어렵다고 막 했던 거 기억나? 그건 내 손 탓이었어. 열심히 연습하고 잘 하려고 하다 보니까 되더라? 이 속눈썹이 문제가 아니야. 역시 사람들이 다 열심히 하는데 나만 안 되는 건 이유가 있어. 내 잘못이야 그냥. 어, 세 개 붙였어.
얘들아 어때? 나 양쪽 다 붙이고 와봤거든? 이거 써본 애들은 알 텐데 이렇게 엄청 얇은 한 가닥씩이 가끔 있거든? 떼다 보면? 그거를 그 사이사이에 한 번씩 다 더 붙여줘 봤거든? 이 두꺼운 가닥 사이에 얇은 한 가닥씩 있는 거 보이지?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하니까 되게 엄청 막 너무 부자연스럽게 튀지도 않고 괜찮다. 그 다음에 위쪽은 너무 화려한데 언더는 없으면 좀 이상하니까 언더는 마스카라를 해줄 거야. 왜냐면은 언더는 이렇게 해가지고 면봉으로 문질러서 지울 수 있잖아. 눈알을 안 비비고. 그러니까 왠지 괜찮을 것 같은 예감이 들어. 최대한 눈 아래에 아무 무리가 가지 않게. 다음에 마스카라로 위에가 화려하니까 밑에도 뭉치면서 해줘야겠어. 이렇게 언더도 약간 위에랑 비슷하게 가닥가닥 느낌으로. 그리고 나서 여기가 비었으니까 오늘 진짜 자연스럽게 그렸다. 그치? 어, 이거 봐. 그 엄청 부담스러운 속눈썹 붙인 거 치고는 괜찮은데? 이렇게 예쁘게 될 줄 몰랐는데. 헉, 너무 예쁘... 이거 온... 완전 내 스타일인데? 이거 완전 얻어 걸렸다. 오늘 속눈썹 이걸로만 붙여야 해서 이거 붙인 건데 진짜 나 이렇게나 예쁘게 될 줄 몰랐는데 완전 얻어 걸렸어. 어, 너무 예쁘지 않아? 나 진짜 마음에 든다. 깜빡 그거보다 약간 조금 더 뭔가 더 거친 느낌으로. 어, 눈부셔. 어, 햇빛에 비친 거조차 왜 이렇게 눈이 예뻐 보이지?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이 호 로지 듀. 이거를 그냥 언더에. 완전 울먹이야 지금. 어, 너무 진한가? 그러면 눈 뒤쪽에도. 그다음에 컨실러 펜슬로 다크서클 커버 좀 해주고. 아까 이 팔레트에서 이 컬러가 이렇게 광나는 거 보여? 이게 가까이서 보면 진짜 예쁜 약간 골드 핑크? 이 컬러를 사용해서 눈 밑에 조금 더 블링 블링하게 이거를 눈 앞머리에도 이렇게 눈두덩에도 그냥 슬쩍 지나가주는 느낌으로. 요 핑크, 완전 핑크 느낌 요 글리터 살짝만 올려볼까? 손으로. 헉? Oh my god. 미쳤어. 너무 예뻐. 데이지크 V컷 블렌딩 쉐딩 이 호 쿨 블렌딩. 약간 요 두 가지 컬러 섞어서 코 밑에부터 쉐딩을. 비오브 믹스 매치 치크 팔레트 이 호 쿨 믹스. 진짜 이 컬러가 너무 예쁘거든? 약간 크림 타입이긴 한데 막 엄청 촉촉한 게 아니고 크림 타입인데도 살짝 뽀송하게 올라오는 그 젤리 블러셔 딱 그 느낌이거든? 진짜 얘만 발라도 난 너무 예뻐. 근데 여기서 같이 오는 이런 브러쉬가 있는데 얘가 진짜 물건이야. 이걸로 이 위쪽은 또 가루 타입이라서 살짝 콩콩 찍어서 팍팍 올려주면 완전 딱 뽀송해지면서 진짜 와우, 이 브러쉬가 진짜 부드럽거든? 블렌딩 너무 잘 되고 그냥 이렇게 난 쓸어서 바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베이스가 벗겨지니까 그냥 브러쉬 웬만하면 다 통통통 하는데 이거는 살짝 쓸어도 돼. 너무 부드러워서. 바닐라코 파우더인데 브러쉬 사용해서 이런 팔자주름 부위, 난 인중도 약간 너무 입체감 있는 편이라서 여기 살짝 누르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광 필요 없는 부분은 가차없이 죽여주고 이 나비존도 깔끔하게, 그리고 이마는 이 눈썹 부분이랑 진짜 나는 딱 여기 가운데만 남기고 다 파우더 하는 편이야, 이마는. 이마가 뭔가 원래 완전 동글동글 예쁘면은 그 광 자체가 예쁘거든? 근데 나는 딱 여기만 튀어나오고 여기는 별로 안 예뻐서 이 주변은 살짝 파우더로 눌러서 여기만 딱 튀어나와 보이게. 그다음에 하이라이터도 아까 그 팔레트에서 약간 이런 핑크 골드빛 이거 있다 했잖아. 그걸로 콧대도, 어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입술 산에도 눈썹 뼈 정말 살짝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그다음에 립은 쓰리씨이 Blur Water Tint Spot Player. 나 이거 완전 좋아하거든? 약간 이런 핑크빛. 이런 핑크 컬러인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더 핑크 같지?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머리를 일단 해보고 수정을 해보는 걸로. 나는 정수리 볼륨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띄워야 돼. 아니 너네 다이슨 에어랩 쓰는 애들 있어? 나는 그거 진짜 너무 비싸고 약간 갖고 싶긴 하지만 저 돈을 주고서까지 사고 싶지 않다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절대 그냥 사볼 생각도 안 했거든? 근데 며칠 전에 친구가 에어랩을 가지고 온 거야. 그래서 해봤다? 대박이더라. 아니 이 볼륨이 고데기로는 안 되는 이 막 진짜 자연스러운 그 풍성한 볼륨이 나 너무 깜짝 놀랐잖아. 약간 뽐뿌가 왔잖아. 근데 난 너무 아직 웨이브를 넣고 다니는 머리 길이가 아니어가지고 에어랩 사기가 아깝달까? 그래서 안 사고 있어. 근데 진짜 고데기 하고 싶은데 약간 똥손이라서 못하겠다 하는 애들은 에어랩 사면 좋겠더라. 내 친구도 원래 고데기 잘 안 하고 다니는데 그 에어랩 사니까 웨이브를 하고 다니더라고. 이 볼륨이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다. 이야. 이렇게 되는 느낌으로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 오늘도 역시 나는 묶는다. 나는 항상 느끼는 게 얼굴형이 진짜 완벽하게 이쁜 사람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묶는 게 예쁘더라 라고 혼자 지승피셜임. 또 볼륨을 이렇게 쭉쭉 빼주고, 어우 이 뽕 마음에 들어. 아주 확 띄어졌어. 이 잔머리도 오, 오늘 머리 잘 됐다. 그리고 이제 화장을 살짝 고쳐볼 건데 이 눈이 왜 이렇게 별로 안 길어 보이지? 아, 아이라인 블렌딩을 안 했네. 요 컬러? 요 두 가지 컬러를 섞어야겠다. 이렇게 섞어서 아이라인도 살짝 풀어주고 쌍꺼풀 라인도 살짝 강조. 어, 애교살 음영도 이렇게 샥 넣어주고 이쪽에 이렇게. 자, 메이크업 약간 이런 식으로. 근데 입술이 너무 쿨해. 이 정도 쿨함을 원한 건 아니었어. 그래서 입술만 살짝 삐아 워터벨벳 틴트 오 호 로즈 매더. 이게 좀 예쁠 것 같아. 음, 음, 이게 예쁘네. 블러셔도 <laughs> 좀만 더 하자. 십일 호 피크닉 같이 해. 갑자기 좀 더 코랄 느낌을 추가하고 있음. 아니, 눈썹이 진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이상하지? 이렇게 다 하면 이런 느낌. 자, 얘들아, 나는 이렇게 머리도 다 했고 화장도 다 고쳤고 이렇게 또 반모 겟레디를 한번 찍어봤는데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 내가 말이 안 나오더라. 다음에는 수다를 왕창 떠는 그런 겟레디를 또 가지고 와볼게. 그럼 난 친구랑 나가서 놀아야지. 그럼 안녕!
나 안약 놔야 돼.
비 플러스 눈. 근데 좀 이따 더 추워지잖아.
그니까. 이러면서 아 어쩌라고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여기 다 보여. 그 반지는 좀 빼라.
근데 이 눈 오는 걸 우리는 위험하다고 이제 <laughs> 운전도 안 하고. 난 차 지하에 되는 거니까. 근데 눈 왜 안 오는데?
너 이런 티라미수 먹어봤어?
아니.
응? 맛있는데? <laughs> 맛있어? 바닐라 맛 나.
어? 그래?
루이보스 바닐라라고 돼 있어.
완전 맞췄네.
쩔어?
신기해.
어, 신기하다고?
먹어봐. 계속 계속 좋아했잖아.
응, 진짜 나 이런 티라미수 처음 먹어봐.
너도.
맛있다. 야, 너무 사라지는 것보다 이게 좋아.
어, 그니까 진짜.
사라지면 아쉽잖아. 어.
<laughs> 그래서
돈값을 못하는.
돈까스?
<laughs> 돈값을 못하는. 돈가스.
돈까스 못하잖아.
누나. 오! 아주 조금이지만.
좋아 좋아.
진짜 눈 집착한다 우리.
진짜 우린 집착년아.
좀 많이 오면 안 되나?
많이 오겠지 이제?
이거 완전 겨울 분위기야 너. 어머! 어, 눈이 좀 나온다.
정말?
어. 봐볼래?
완전히.
나왔을까 눈? 눈 왔다 왔다.
와!
어머.
야, 완전 여기 어디 뭐 전주야 뭐야?
그니까 나도 나도 나도.
나 완전 찍어줘 버려. 완전 귀염니즘. 완전 딱이야 딱이야. 완전 홍경기야.
뭐라고?
홍경.
홍야? 어, 완전 마음에 들어. 나 완전 마음에 들어버려.
진짜 미쳐버려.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미친, 이거 다 올릴 거야.
진짜 어떡해.
어, 진짜 예뻐. 야, 우리가 완전 원하던 거잖아. 눈 올 때 사진 찍는 거.
진짜.
어, 입금 나온 거 나온다. <laughs> 담배 피는 척 해볼까?
나는 찐빵 생각했는데. <laughs> 찐빵집.
나 너무 불순해 보이잖아.
빵집. 너무 불순하다. 나 찐빵 생각했는데. 와, 용이야 용.
아우 추워.
어. 띠룡.
어, 허벅지가 이렇게 차가운 거 오랜만이야. 근데 추우면 살 빠진대.
그니까.
우와, 완전 단풍이잖아 이거. 내 허벅지를 이렇게 덮어준다.
지금 오구가 아 육 분밖에 안 남았어. 못할 것 같은데? 그럼 그 다음 걸 타자.
그냥 그냥 기다리면 되잖아.
<laughs> 안돼 안돼.
모든 계획을
효율적으로 이거 못할 것 같으면 이마트에서 내려야 되거든.
모든 게 안 되면 그냥 택시 타면 되잖아.
<laughs> 용납할 수 없다. <laughs> 왜냐면 이거 오구 타면은 순천 공고 후문에서 내릴 수 있거든.
어.
<laughs> 거기서 내리면 바로 그냥 직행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정말?
안 그러면 저기 또 올리브영에서 내려야 돼.
아 맞네 맞네.
하품했어?
아니 안 했어.
미쳤어. 우와. 어, 눈에 눈 들어가.
<laughs> 나도 눈에 눈, 눈에는 눈, 이에 또 눈, 눈.
눈을 뜰 수가 없어. 눈, 눈이.
<laughs> 와, 눈 이렇게 많이 내가 이 눈을 맞고 있어.
그니까.
어, 얼굴이 간지러워. <laughs> 와, 머리에 눈이 쌓였어.
야, 눈사람 됐어.
아, 어쩐지 무겁더라. 아, 진짜 맛있다.
그치?
이게 내 대패야. 음. 진짜. 그럼 불. 와, 눈 오는 거 봐. 진짜 대박이다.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게 가능해?
이게 말이야?
야, 말이 안 돼. 바닥이 뽀득거려. 얼굴에 다 붙는다. 그니까. 아, 아, 고충이. 야, 근데 사람들 다 신난 거 봐.
그니까. 정신 쩐다. 술 먹고 있네. 으흐, 하얀 나라다, 하얀 나라. 잘 먹어요. 빠도 잘 먹고. 어때? 귀염다. 완전 쩔어.
아, 여기로 봐야 돼.
아니, 잠깐만.
이거 가만히 있어.
야, 정말. 조랭이 떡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어떡해? 걸을 타선이 없어.
오.
다 잘 나와.
어, 예뻐. 예쁜 척? 와. 오, 잘한다.
여기가 물로 다 젖었네.